서커스를 하는 사람이 외줄을 타고 걸어가는데 떨어지지 않고 잘 걸어갑니다. 어떻게 외줄에서 떨어지지 않고 걸어갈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그 사람이 긴 막대를 가지고 걸어가기 때문입니다. 긴 막대로 무게를 멀리 분산시키면 가운데 중심을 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두발 자전거를 처음 배울 때 쉽게 탈 수 있을 것 같지만 뒤에서 누가 잡아주지 않는다면 넘어지기 일쑤입니다. 무게가 멀리 분산되지 않고 가운데 몰려있기 때문에 중심이 조금만 비틀어지면 한쪽으로 기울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몇 번 타다 보면 금방 익숙해져서 중심을 잘 잡고 누구나 쉽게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되죠. 무게중심을 잘 잡는 오뚝이를 만들려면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무게가 거의 없는 가벼운 물체를 선택해야 하고, 바닥면이 둥근 원의 형태이어야 하고, 아래쪽을 무겁게 하기 위해서 무거운 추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럼 어떤 재료가 필요할지 여러분이 직접 찾아보시기 바랍니다.